Monyet sing mau kali
우와!
Apa sih?
You say 아빠?
Next, next.
<laughs> 오, 지금 여기거든요? 엄청 광활하게 지금 펼쳐져 있는데, 제가 보니까 여기가 미타랑 상하유가 이제 일 끝나고 여기서 이제 산책을 자주 하는 것 같아. 잘 알고 있는 거 보니까. 오, we first time walking in rice terrace.
Yes.
와, 진짜 넓어요, 진짜. 오.
Wow, really good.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가끔씩 여기 이 지역으로도 오는데 이렇게 여기 사는 애들이 아니면 이런 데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없어. 맨날 같은 길만 가니까. 제 애들이 여기 논에 앉아가지고 먹는다고. 와, 진짜 이러니까 시골 느낌 제대로 난다. 응. 이런데 미꾸라지 없나? No, we can here?
No.
Sometime?
No.
와, 이런데 원래 시골에 미꾸라지 많은데 이렇게 딱 수망 같은 거 쳐놓으면은. <laughs> You make pizza, you in, then you mistake, you mistake.
No. This short hair.
<laughs> 저는 이제 한국에서 시골에서 안 살아봤으니까 뭐 이런 광경이 애들한테는 뭐 일상이지만 저는 조금 되게 특별해요.
Just aja padahal Konyangan 242. Ini dua, ya
저는 논밭에 가본 적도 살면서 별로 없고.
Aja kayaknya aja pada apa tek. Oh.
<laughs>
Ah, no. Belar.
Why?
Before I don't want to the water in here. I don't want the water.
오. 우와! You say 아빠?
Next, next.
<laughs> 진짜 애들 다 겁이 많아가지고 없어. 뱀이 어딨어. 아니 있을 수도 있겠다. 논이니까. <laughs> Why 상하이 don't have turtle? 오, 상하이 have turtle? You say before no?
But I don't know. But now I know. You don't know.
어, 신지 don't know. <laughs>
<laughs>
저기 개구리가 있어가지고 안에. <laughs> 얘네도 개구리는 신기한가 봐.
Sino po eh? Nggak tahu.
끝났지?
Oh, kena sih.
근데
Kan belang ada yang foto di situ.
<laughs> 어?
Foto.
Satu, dua, <laughs> satu, dua, tiga.
Ini kan
오케이.
We record this, finish like this.
아, 오케이, 오케이.
Dadah.
<laughs> 이렇게 비디오 끝내자고. <laughs> 애들 유튜버 다 돼가지고. 오케이, 나다. 아, 오늘 이렇게 끝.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파당카입니다. 이제 며칠 뒤부터 이 마을에 굉장히 큰 기도 행사가 열리는데 신디가 그 기도 행사를 이용해서 자기가 돈을 벌어보고 싶대요. 그래서 어떻게 돈을 버냐면은 여기 신디네 집 바로 옆에 큰 사원이 있잖아요. 이제 기도 행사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 엄청 많이들 오거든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 중에는 분명히 화장실을 가고 싶어 할 사람들이 있잖아요. 또 기도 행사 때문에 이렇게 많이 만들고 있는데 그렇게 화장실을 가고 싶어 하는 사람들한테 돈을 받고 여기 집에 있는 화장실을 내주는 거래요. 그래서 신디가 지금 가격까지 측정해 놨는데 뭐 소변은 200원, 대변은 300원, 샤워는 1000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신디가 지금 <laughs> 그 계획을 잡아놨고, 이게 행사가 2주 동안 열리는데 2주 동안 8만원 벌기가 목표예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가가지고 그 프린트를 해야 돼요. 뭐 소변 200원, 대변 300원, 샤워 1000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프린트해서 then you put in here?
Around there.
Around here.
Oh.
지금 보면은 그 기도 행사 준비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 엄청 많고 여기다가 저희가 그걸 붙여놓을 거예요. 프린트를 해서. 여기도 그 루디네가 지금 여기다가 작은 가게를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여기 사원에 오는 사람들이 저런 데서 뭘 먹을 수 있게. 신디의 생애 첫 번째 사업인데 일단은 그거를 프린트하러 지금 저희가 가보겠습니다. 출발.
Bye bye.
응. 오, 여기에 이제 이렇게 인쇄를 해주는 인쇄소예요, 여기가. 어? 저 한국 드라마네? <laughs> 한국 드라마 보고 계시네. 이거야?
Ini.
아, 이렇게 toilet. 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일회용 body wash랑 일회용 샴푸도 사야 되는 게 그 샤워하는 사람들한테 그거를 제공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Then they say, oh, I want to pee, so 2000. But in toilet they poo. Then how we check?
No, I think then I prefer you poo.
How we check?
<laughs>
<laughs> 이게 조금 애매한 게 저는 소변 대변을 안 나눴으면 좋겠는데 신디가 나눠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나누면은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면은 어떻게 구별할 방법이 없으니까.
But if people poop, then she pee first. So itu 5,000. I know, no, joking, joking, joking.
No. 프린트가 됐습니다. 뭐야 이게? Buang air kecil?
Ini, ini, ini.
오, 종이 하나에 다 쓰고 싶다고. Mandi. Then it means pee?
Yes.
It means poo?
Yes.
<laughs> Why like that?
Why?
Why so long?
Ini trash, water, big.
오, 그렇게.
Trash, water, small.
오, 신디의 첫 화장실 사업 준비 완료. Terima kasih. 이제 저희가 그 일회용 샴푸랑 body wash를 사러 가겠습니다.
Like this good on.
Like this. 여기 있다.
Oh, because they use
일회용, 일회용. 하나면 되겠다. 하나면. 일단 하나 시범적으로 사보고 사람들이 많이 쓰면은 나중에 또 사는 걸로.
you know,
이 샴푸 body wash?
just one. They use together.
오, 그러면은 비누만 사자, 비누만. 응. Just one.
Oh.
Tissue? Maybe they need tissue.
Oh.
No? No, I buy for you.
Ah, no, no, no.
Serious? Maybe they need tissue in the pool.
No. Ibu use hand.
여기는 그러니까 대변을 볼 때 휴지가 필요가 없어가지고.
Oh, itu parfum.
아빠, 신디가 이거 화장실에 걸어놓는 방향제 이것도 산다고 해가지고 샴푸랑 비누 두 개랑 방향제 두 개 해가지고 사업 준비 끝.
Nih. Start to work. Start to work.
Start work.
Forget 1 juta. 2 weeks. <laughs>
<laughs> 과연 저희가 2주 동안 8만 원을 벌 수 있을까요? <laughs> 오케이, 이제 만들어 봅시다. 신디가 아까 인쇄한 거를 일단은 여기다가 못으로 박은 다음에 이거를 땅에다가 박는데요, 이제. In only one?
Oh, only one.
오, 이거 두 개는 이제 신디네 화장실 앞에다 하는 거여가지고 이거 하나만 저기다가 박고.
Ini. You do steady?
No, you know how to do it, 이니?
Yes.
못질 해봤어?
Of course.
<laughs> 하티티.
Smart입니다. Okay.
아니, 아니.
Your own.
신디가 많이 해봤네. 집에 망치가 없어가지고 벽돌로 하고 있어요. 샵?
<laughs> Ini not good.
No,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은 like this. 예.
Look. One more in here.
됐다, 됐다, 됐다. One more?
Yes.
오. Not in there, in here, like this.
Oh, ay!
아, 어? It's okay?
Julen.
어? 오. 됐어. 이제 이거를 박으면 돼요. 이제 저희의 첫 사업, 첫 삽을 떠봅시다.
Start work. Start work.
<laughs> Start work, start work. 지금 보면은 이제 내일부터 사람들이 여기로 몰리기 시작해가지고 여기 이 작은 가게도 내일부터 오픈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이제 거의 다 만들어가지고
<laughs>
<laughs> 다들 이거 보고 웃으시네. You need like this, 찡 like this.
Can I put in? Ah, but not good. Maybe they cannot see like this.
Oh, like this.
Oh, if ini no, so ini good.
But if windy, you need 찡 찡 찡 like that.
No.
<laughs> 아니, 삽이 이거밖에 없어? 삽이 없나봐. You need in here?
Jadi
Cannot.
bisa. Because in there maybe people pray in there.
깊게 파야 되는데 많이 안 들어가요 이게.
Apa orang we cuy?
어?
Apa orang we?
아빠?
What you say?
Sing ngerti oke.
오, what you say? 오, 들어가긴 가네 그래도. 오, bisa bisa bisa.
Bisa?
어.
Enough? Enough or not?
Oh.
오, 충분하네, 충분해.
Oh. <laughs>
<laughs> 지금 주변 친척분들께서 다 웃으세요. 다 지나다니면서 다 웃어. 이게 돌로 조금 해야지 이거를.
Tidak put in I want to my job good.
Because not too windy in here. 오케이, 이제 저기 마을 입구에는 설치를 했고 이제 신디네 집에 설치를 해야 돼요. 집에.
Before, people pria always be in here.
어?
So later I want to put chana in there. So they cannot be in there again.
오. Yes, you should like that. 오, 이거는 여기다가 설치를 한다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두 번째 제조 시작. 결국 저기 앞에다가 똑같이 박기로 했어요. 똑같이. Like this, like this.
Oh.
Because of you.
Apa you touch?
이걸 또 박아봅시다.
Wih, dirty.
여기다가 박을 거예요. 여기다가. 오케이, 오케이. I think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됐어, 됐어. Itu in where?
So I think put in toilet.
Toilet, toilet. 오, 근데 여기도 못질할 수가 없어가지고. But how we need?
Yes, so I confused.
In here, in here. In here and in here. 여기 스티로폼에 박으면 되지. Like this.
In here good or
오, good. 됐다. Yeah. Like thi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ni later in here, ini for put uang, like box put uang.
오, 이제 <laughs> 준비는 다 했으니까 사람들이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는 걸로. 이거는 차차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